22대 국회에서 전북 당선인들이 어떤 상임위에 배치될지 관심입니다. 이전까지는 지역구 활동에 생색낼 수 있는 상임위에 몰리다 보니 지역 전체 현안에서 힘을 못 쓴다는 지적이 많았는데요. 자연스레 정치력 약화라는 비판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22대 국회, 각 당선인들이 희망하는 상임위를 집계해보니 달라진 듯합니다. 박원기 기자가 살폈습니다.
도내에 지역구를 둔 의원은 모두 10명, 출신 비례의원은 2명입니다. 지역구 의원은 모두가 민주당, 비례의원은 조국혁신당과 국민의힘 출신이 있습니다. 22대 의정활동을 시작하기에 앞서 각 당선인들이 희망하는 상임위를 알아봤습니다. 먼저 상임위원장 자리를 노리는 의원이 다수 있습니다. 4선의 이춘석, 3선의 한병도, 안호영 의원은 특정 상임위보다는 위원장에 앉을 수 있는 기회를 엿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재선의 윤준병 의원은 상임위 간사를 맡고 싶어합니다. 3선 김윤덕 의원은 문화체육관광위원회를 가려고 합니다. 법제사법위는 초선의 이성윤과 5선이면서 국힘의 비례인 조배숙 당선인이 희망합니다. 초선 박희승 당선인은 행정안전위를, 재선 신영대와 이원택 의원은 현재 소속된 산업통상자원중소벤처기업위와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를 찍었습니다. 5선의 정동영 당선인은 국토위를, 조국혁신당의 강영숙 당선인은 교육위를 생각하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일단 희망하는 대로라면 상임위 쏠림 현상은 없습니다. 7개 상임위에 분포하면서 위원장과 간사를 맡을 경우 지역 현안 해결 접근이 쉽습니다.
아예 21대 국회에서는 아무래도 상임위가 모든 상임위에 분포돼 있지 않다 보니까 좀 여러 가지 저희가 추가적으로 해야 하는 일들이 많이 국회에서 저희 지역 국회의원분들이 전체적으로 분포가 되게 된다면 지역의 입장을 좀 직접적으로 전달하는 데 훨씬 더 효과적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난 21대 국회가 약한 정치력으로 그 도마 위에 올랐던 것을 떠올리면 한편에선 기대가 생깁니다. BTV 뉴스 박원기입니다.